기흥구 보정동 주민센터 신청사가 완공돼 30일 개청식이 열렸습니다. 정찬민 시장을 비롯한 유관기관장과 주민 200여 명이 참석해 주민에게 한 걸음 가까이 다가가는 공공청사 완공을 축하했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공터로 남아있던 자리에는 연면적 3,800여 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넓고 쾌적한 청사가 들어섰습니다. 82억 원을 들여 지은 신청사 1층에는 민원실과 회의실이, 2층에는 주민자치 활동을 위한 강의실이, 3층에는 체력단련실과 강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정동 주민센터는 특히 도로변에 위치해 민원인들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또 청사 주변과 1, 2층 내부에는 정원을 꾸며 누구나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녹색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보정동 주민들의 사랑방이 될 주민센터. 11월 첫 주부터는 주민들의 알찬 여가 생활을 위한 자치센터 문화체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